읽고 보고 기억하는 완벽한 내신의 공식. 픽그램 스케치. 2023년 전국연합모의고사 고2 9월 30번. 유전과 노화에 따른 카페인 제거 속도의 차이. 극각성 효과는 카페인에 실제로 사라진다. 카페인은 제거된다. 당신의 몸, 체내으로부터 효소에 의해 당신의 간 속에 있는 그것은 점차 분해한다. 그것을 시간에 걸쳐. 카페인은 간에 있는 효소에 의해 점차 분해되며 그 효과는 시간이 지나면서 사라진다. 유전적 요인에 따라 어떤 사람들은 카페인을 빠르게 제거하는 효율적인 효소를 갖고 있어 수면에 영향 없이 늦은 시간에도 카페인을 섭취할 수 있다. 반면 효소가 느리게 작용하는 사람은 카페인 제거가 오래 걸려 매우 민감하게 반응하며 하루 중 한 잔만으로도 늦게까지 각성 상태가 지속된다. 게다가 나이가 들수록 카페인 제거 속도는 느려지고 이로 인해 수면 방해의 영향은 더 커진다. 카페인에 대한 민감도는 유전적 효소 차이와 나이에 따라 달라지며 이는 수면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카페인은 간에 있는 효소에 의해 점차 분해되며 그 효과는 시간이 지나면서 사라진다. 유전적 요인에 따라 어떤 사람들은 카페인을 빠르게 제거하는 효율적인 효소를 갖고 있어 수면에 영향 없이 늦은 시간에도 카페인을 섭취할 수 있다. 반면 효소가 느리게 작용하는 사람은 카페인 제거가 오래 걸려 매우 민감하게 반응하며 하루 중 한 잔만으로도 늦게까지 각성 상태가 지속된다. 게다가 나이가 들수록 카페인 제거 속도는 느려지고 이로 인해 수면 방해의 영향은 더 커진다.